가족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평생 헌신하시다 어제 100세 일기로 저 하늘의 별이 되신 박순례 어머니께서 진정한 저희들의 영웅이십니다. 아들 유정덕, 유인덕, 유승관, 유승호, 유승태, 딸 유정숙, 유승자, 자부 우순덕, 이수자, 장현익, 원복희, 어현숙, 그리고 모든 가족은 우리 박순례 어머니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했습니다. 부디 저 하늘에서는 저희 생각하지 마시고 어머니의 아름답고 행복한 삶만 영면하십시오. 우리 박순례 어머니의 영면을 기원하며 사랑하고 존경하는 박순례 어머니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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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. 부디 영면하세요.